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렴 어때 so boring. 아무래도 refresh가 시급한 듯해 쌓여간 스트레스가 배고 빠질 만큼만 폭소하고 싶은 날이야. You what are my thoughts? 어디야 너? 올 때 병맥주랑 사와.
아, 지금 이제 나가는 겁니다.
클럽은
우리
우리 집 거실로 빨랑 모여. 외부인은
정모 때문에 지금 나가고 있는 길이에요.
누군 힘들어
아, 잠시만 이따 보자.
괜히 싱숭생숭 I want my juice back. 좀 전까지 못 자지 하다 하면 두 명씩 자리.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집을 나와서 갑시다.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지금 여기 브롱스에 도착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우리 학생들 많이 오게 될지 모르겠네요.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
많이 올래나?
못할 바엔 창밖은 쳐다도 안 봐. 왜 가닥해서.
아, 그래.
노마드 화이팅!
아, 우리 이번에 졸업생들 다들 왔네요. 유튜브. 야, 너는 좀 소개 좀 해봐. 너는 누군지 모르잖아. 너는 어떻게 오게 된 거야?
아, 저는 이제 동영이랑 군대를 같이 가는 동반있다 친구로서 동영이의 추천으로 한번 오게 됐습니다.
어? 그러니?
네네.
너 혹시 나 본 적 있어?
아니요, 없습니다.
없어? 한 번도 없어?
네. 썰어봐라.
그렇구나.
노마드 화이팅!
그래. 넌 어디 학원 다녔는데?
전 학원 안 다녔어요.
안 다녔어?
네.
그랬어?
여기는 우리 노마드 학원 간호사들. 미래 간호사들. 그래. 간호사들인데 하여튼 뭐 잘 될려나 모르겠다. 그래. 너는 뭐야? 너는 계획이 뭐니? 남기야?
저 공기업 들어가려고요.
공기업? 너는 계획이 공기업이고. 정윤아, 너는 뭐야? 계획이 뭐야?
저는 경찰 준비합니다.
아, 그래, 경찰 준비고. 홍범이 너는 뭐야? 디자인 한다는 것 같은데. 뭐, 넌 뭐야?
디자인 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디자이너 되게?
네, 패션.
그래. 우리 동문인데 잘해줘야지. 그래, 서윤아.
네.
너는 무슨 과니?
언론영상학과요.
언론 영상? 뭐 아나운서 될 거야?
몰라요.
그래. 서윤이 너는? 넌 무슨, 뭐야?
저 어문.
어문, 뭐 될 건데, 넌?
저요? 모르겠어요. 아직.
몰라? 여비 넌 뭐 될 거야?
컴퓨터.
컴퓨터 쪽? 그래, 컴퓨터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혜원이 너는 뭐야?
광희대생.
어?
경영학과요.
경영학과? 그래. 경영 잘하고. 그 다음에 정윤이 너는 무슨 과야?
심리.
심리? 아이고. 그래, 심리 좀 해봐라. 그 다음에 우열이 너는 무슨 과야?
특수교육과요.
특수교육? 뭐, 너 잘할 수 있겠어?
저는 네.
어? 그래, 특수교육 잘해봐라. 너는?
저 경제학과요.
어?
경제학과.
경제학과? 그래, 경제 잘해보고. 짧게 짧게. 너는, 최진성 넌 뭐 할 거야?
저요 헌병이요.
헌병.
유진이 공부하러.
좀 이따가. 한 번씩 돌아야지. 아, 그래, 너는 뭐 될 건데?
커서요?
어?
커서요?
아니, 그니까 지금 이제 다 컸잖아. 크긴 다 컸는데 뭘 또 더 커. 뭐, 저기, 뭐 될 건데, 너?
일단 군발이 돼야죠.
군바리? 군바리가 목표야?
네.
아니, 뭐를 좀 계획을 잡, 너는 뭐 될 거야? 뭐 할 거야, 넌 계획이?
저는 세계 최고의 물리치료 될 겁니다.
어?
세계 최고의 물리치료.
아, 너 물리학과로 다시 옮겼다 그랬지?
물리치료, 아, 물리학과.
그래, 너, 현준아, 너는 뭐 될 거냐? 뭐 할로 계획이냐?
기계공학과 하죠.
기계공학? 그래. 공학. 그래, 공대 쪽으로. 동현이 넌 뭐야?
저 기름집 사장님 될 겁니다.
기름, 아, 좀 구체적으로 말해봐. 너 뭐 할 건데?
진짜 기름집 사장님 될 건데.
아, 이게 뭐야. 알았어. 그래, 한영이, 너는?
저 공무원 하려고 내년에 자퇴하려고.
자퇴하게? 아, 좀 커. 그래, 알았어.
진짜 자퇴하려고.
그래, 좀 이제 자세하게. 그래. 어. 세훈아, 너 외국 간다는데 외국 갈 거야?
가야죠. 3년 있다 갈 거예요. 병원 3년 있다.
3년 있다가 졸업하고?
네?
졸업하고?
졸업하고 3년 임상 경력 채우고.
연인이는 계획이 뭐야? 구체적인 계획이 뭐야?
저 일단 졸업이 계획이에요.
어?
<laughs> 졸업이 계획이에요.
졸업? 그래, 축하하고.
너 뭐하냐, 요새?
저요?
제대했잖아.
저 이제 군대 가려고요.
군대 가, 아직 군대 안 갔어?
네, 지금 졸업했어요.
아, 졸업 먼저 했구나.
지금 공군 얼마 전에 면접 보고 지금 가려고 준비 중.
그래서. 그랬어? 졸업 축하하고, 야, 벌써 졸업을 했다고? 군대 안 가서 그랬구나.
나 음료도 시켜.
우겸아, 너는 뭐야? 전역하고 뭐 하고 있어, 요새?
저요? 저 복학 준비하고 있어요.
어? 복학 준비? 복학은 아직 안 했고? 무슨 과야, 너?
컴퓨터과.
그 과 이용해서 열심히 하고 있는 거야?
네.
그래, 그래, 축하하고. 너무 예뻐져가지고, 요새 살 빼는 거 뭐 하니?
네.
뭐 하고 있니, 너?
저 1일 1식 해요.
어?
1일 1식 해요.
아, 1인 1식? 아, 그래. 와.
쌤은 살 좀 찌세요. 이게 뭐예요, 쌤?
나도 많이 안 먹어. 살찌면 좀 별로 좋진 않잖아. 맞지? 혜연이, 너도 왜 이렇게 살이 이렇게 쫙 빠졌어?
아, 한양대가 언덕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 언덕이 좀 높아서?
쉽지 않았습니다.
그렇구나. 그래. 많이 예뻐졌다, 야, 다들.
지금 주민하시는 거 아니죠?
너 남자친구 있어?
저요? 아, 저 이따가 잠깐.
이따가.
아니, 이거 나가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안 돼, 안 돼? 알았어, 알았어. 아, 이거. 그 연인은 남자친구 있잖아.
아, 어떻게 알았어요?
어?
네, 저 있어요.
있어? 그래. 몇 년 됐어?
몇 년이요?
얼마나 됐어?
몇 년이요? 반개월 됐나?
반개월 됐어?
200일 좀 넘었어요.
그래. 브이로그 한번 좀 다시 돌려야지. 그래. 서윤아, 한번 인터뷰 더 하자. 뭐, 이번에 라식했다고? 어? 라식했어?
그런 개인적인 것까지.
그래야. 이제 안경 안 쓰겠다.
네.
그래. 그 술은 못 먹겠다, 오늘.
콜라 마시고 있어요.
콜라 마시고 있고. 그래. 야, 너 저기 뭐야, 서윤이 너는 뭐, 기숙사 가는 거야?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저 기숙사 안 되면 자취해요.
아, 아직 몰라?
네, 아직 신청을 안 했어요.
아, 신청은 안 했어?
네, 아직 신청 기간이 아직 아니에요.
아, 신청 기간이 아니고. 여빈이는 뭐 어떻게 될 거야? 생활 어떻게 하기로 할 거야?
네?
너, 생활 어떻게 할 거야, 너?
생활이요?
나는 예전에 서울에서 통학한 적도 있어. 너는 뭐야? 자취할 거야?
아니요, 집에서.
너 자취할 거야?
아니요, 집에서요.
아, 통학한다고? 그래, 그래. 통학도 괜찮아. 혜원이는?
자취요.
자취하려고?
떨어졌대요.
아, 그랬구나. 정윤이는 뭐 어떻게 할 거야?
저 기숙사.
아, 기숙사? 잘 됐네.
우열이 너는 뭐 저기 대학 가려면 생활 어떻게 할 거야?
기숙사.
됐어? 기숙사 됐고. 너는 어떻게 할 거야?
저 집 앞인데 바로 댕겨야죠.
어?
집 앞이에요, 집 앞.
아, 집 앞이야? 아, 단데 그래. 가깝다, 야. 좋다, 야.
그거 뭐야? 그거 외국어는 1,000원밖에 없어. 그 1,000원으로 갔어요.
어, 그래, 잘했어. 천안 좋아. 괜찮아.
바로 집 앞이라.
그래. 너는 어떻게 갈 거야?
저 기숙사 가요, 기숙사.
누나랑 같이 살면 되겠다.
아니, 멀어요.
왜? 누나랑 같이 살아.
지하철도 안 다녀요.
그러니?
누나랑 더러워서 안 살아요.
그래. 현준아, 넌 어떻게 생활하고 있냐? 집에서 뭐 자취하니? 뭐하니, 너?
학교 다닐 때요?
어, 요새, 아니, 학교 다닐 때 뭐 어때? 기숙사 갔어?
아니, 저 자취하는데.
자취?
네.
뭐 밥은 어떻게 먹어? 네가 해 먹어?
와, 유튜브. 제가 해먹거나 친구들이랑 밥 먹거나 그러죠.
어. 어. 어, 뭐 여자친구 있니?
아니, 없어요.
여자친구 대학교 이제 1년 됐는데 없어?
아니, 없어요. 네.
그래?
네.
그래, 성민이 너도 없을 것 같다?
아,
너 있니?
네, 저 없죠.
있어? 어, 너는?
아, 저도 없어요.
아휴, 그냥 너는?
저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
야, 씨, 니네는 왜 이렇게 없냐? 한영이 너도 없지, 너? 너 여자친구 있니?
저 여자랑 말도 안 해봤어요.
아, 그럼 진석이는 있지?
저 즐겨요.
어. 아니, 진혁이 얘는 클럽도 많이 가고 그랬던데 너는 뭐 클럽 좀 가봤냐?
아니, 형이랑은 다르죠.
어, 걔는 클럽도 자주 가고 그러더라.
형은 그런 거 좋아하니까.
어,
네.
클럽은 가봤어?
아, 저 안 가봤는데?
좀 가봐라, 좀. 한 번이라도 가봐라, 좀, 어?
쌤 클럽 가봤어요?
어. 나도 가봤지, 예전에.
와, 역시 클럽 다니는 남자.
나중에, 여기, 나중에 이제 뭐 서울 가고 그러면은 클럽도 가고 그렇게 재밌게 놀고, 나중에, 나도 가봤지. 썰도 풀고, 남자친구도 많이 사귀고, 즐겁게, 즐겁게 대학생활 해야지. 맞지?
네?
빨리 여자친구도 만들고, 얼마나 좋겠니, 니네는. 어? 대학교 이번에 처음인데, 어? 자, 우리 한잔 하자. 우리 한잔 합시다. 그냥 할게. 자, 그래. 자, 축하하고, 졸업 축하하고, 오늘 즐기면서 놀자. 자, 오늘 또 한번 또 2차 인터뷰. 너 홍보이 너 여자친구 있냐? 아, 뭐 하고 있니, 여태까지? 정윤이는?
아, 없습니다.
뭐해? 클럽 좀 간다며.
예?
클럽 안 다녀?
아, 저 사람 많은 걸 싫어.
어?
사람 많은 걸 안 좋아해가지고.
클럽, 아니, 진혁이는 클럽 좀 잘 다니고 그러는데 넌 안 가?
아, 진영이는 놨죠, 저희가 포기했죠.
남기는. 야, 니네도 암울하다.
아무라죠.
암울하다, 잉? 저 어디 갔어? 상현아, 너 뭐 어떻게, 넌 여자친구 있니?
아니요.
여자친구 없어? 어떻게 할 거야? 어? 이게 어디 갔어? 어. <laughs> 이게 없어졌네.